옳지. 안녕하세요. 주말 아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밖에 비가 와요. 보이나? 음, 비가 와서 따뜻한 커피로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이런 게 나와도 되나? 오늘은 비가 오니까 분위기 있는 재즈로 음악을 플레이하겠습니다. 와, 오늘 선곡이 미쳤네요. 미쳤어. 안녕하세요. <laughs> 한참 놀다 보니 비가 그친 것 같아요. 이제 테라스에 테이블을 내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쉽다.
저는 이제 퇴근. 점장님께 맡기고 퇴근. 고양이가 마중 안 나오나?
응.
안 나오네. 쭈비, 일로와. 쭈비, 아빠, 아빠, 와. 어, 쭈비, 아빠, 오세요. 왜 마중 안 나와? 아, 온다. 옳지. 일로와. 옳지. 어이. 잘 있었죠? 베라에서 핸드타월 이벤트를 해서 받으러 왔습니다. 치치. 이건 와이프 거. 만두 사러 왔어요. <laughs> 여기 만두가 맛있거든. 주문했어?
어디 갔다 왔어?
차 돌려서 왔어.
어디 갔어?
만두 샀어요. 이거를 두 개는 우리가 먹고 하나는 점장님 가져다 드릴 거예요. 전 매장에.
만두를 사왔어요. 만두! 저의 점심 만두 보여드림. 보이시죠? 여기가 만두 맛집인데, 네, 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그래, 네가 먹어봐라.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맞죠? 보이시죠? 음. 저는 김치만두가 맛있어요. 고기만두보다. 아. 한 팩에 여섯 개. 네. 만두는 뜨거울 때보다 좀 식었을 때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쫀쫀할 때. 아니야? <laughs> 피가 쫀쫀해. 쭈비 hi. 지금 배스킨라빈스 저거 쇼핑백 때문에 아니네. <laughs> 그냥 버릇이 없어서 식탁에 올라갑니다. 쟤는 짝수가 노래요.
그런 말 하면 안 돼.
쟨 그냥 식탁을 좋아해요. <laughs> 핑크 팬더 타월 배스킨라빈스 언, 언박싱.
예!
내 건 아니지만.
예!
오, 휘황찬란한데. 어, 쭈비. 자, 쭈비 같이 놀아. 잉. 모든 물건은 냥이한테 허락을 받아야 가지고 올 수 있어요. 이 녀석이 쭈비는 단 걸 좋아해요. 단 거만 보면 환장을 해야죠.
어, yes. 어, 왜 저러나 몰라. 어!
조금 쉬고 저는 축구를 이제 갑니다. 운동하러. 축구장 도착! 저는 그럼 이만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.